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영양찰밥, 어, 일곱 가지 곡식을 넣고 찰밥을 만들 건데요. 어, 해바라기 씨하고 또 호박씨는 그냥 건강에 좋기 때문에 같이 넣고서 찰밥을 지어 볼게요. 검은콩, 차조, 그리고 팥도 있고요. 보리쌀은 반컵 합니다. 보리쌀하고 검은쌀은 흑미는 반컵씩 하고요. 그리고 찹쌀은 세 컵에서 네 컵 정도 넣을 거예요. 그리고 수수, 찰수수 지금 몇 가지? 어, 곡식이 일곱 가지에다가 어, 해바라기 씨하고 그리고 호박씨는 건강에 좋은 거라서 찰밥 하는데 같이 넣고 같이 넣으려고 준비했습니다. 맛있는 찰밥 만들어 볼게요. 찹쌀은 한 세 컵 정도 하고요. 여기다가 아까 이렇게 계량해 놓은 거가 있는데 지금 찹쌀을 많이 넣다 보니까 양이 많을 것 같으면 뺄 거예요. 차조입니다. 차조 넣고 그리고 음, 검은 쌀, 흑미, 흑미예요. 콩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건 서리태. 팥은 삶아놨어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수수하고 보리쌀인데 양을 봐가면서 넣을 거고요. 이 견과류 두 가지도 양을 밥 양을 봐가면서 그러면서 하겠습니다. 씻어 오겠습니다. 소금을 넣어줍니다. 음. 팥을 넣어줄 거예요. 삶아놓은 거. 반 컵씩만, 반 컵씩만 넣습니다.